안녕하십니까, 주식스터디입니다. 오늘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 건데요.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1999년 12월에 설립된 회사고요. 셀트리온이 이제 공동 개발 중인 바이오 의약품을 이제 글로벌 마케팅하고 판매 독점을 하고 있는 회사죠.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이 이제 최근에 코로나 항체 치료제를 임상하고 이제 그 사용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 코로나 항체 치료제 기대감으로 주가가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9만원대 하던 주가가 이제 17만 7천원까지 찍었다가 그 임상 결과가 발표되면서 오히려 급락이 나오고 지금 5일선에 걸쳐 있는 상태입니다. 21선은 이탈을 했고요. 20일 세력선 황금선은 이탈을 해서 하락이 나온 상태고 5일선에 걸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게 좀 주가 흐름이 안 좋은 이유가 기술적으로 봤을 때 볼린저 밴드 하단을 향해서 주가가 이렇게 지금 흐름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61선이 13만 5천원인데요. 13만 5천원 61선까지 조정이 열려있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셀트리온 코로나 항체치료제에 대한 그 결과가 나오고 만약에 그것을 좋게 받아들였다면 급등이 나왔어야 되는데 급락이 나왔단 말이죠. 그리고 식약처에서도 조건부 사용 승인을 권고했기 때문에 사실상 실망감이 더 컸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셀트리온은 오늘도 하락을 하고 있고 셀트리온 제약도 하락하고 있는데 그나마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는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1.2% 이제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가총액은 21조 원인데요. 21조 9천억 원인데 상당히 이제 많이 올라온 상태죠. 작년 10월만 해도 8만원대 하던 주가가 50% 이상 지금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조정 구간이 맞는 것으로 보고 있고요. 조정은 대략 10만원, 13만원 이하까지 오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13만원 이하까지 올 것으로 보고 있고, 최대치는 241선, 11만원까지도 조정은 열려있다. 왜냐하면 코로나 항체 치료제가, 이 셀트리온이 개발한 코로나 항체 치료제가 진짜 효과가 좋았다면 정식 사용 승인이 나거나 해외에서도 판로를 열어서 해외에도 수출이 됐어야 되는데 아직은 그런 상태는 아닌 걸로 보이기 때문에 실망 매물이 조금 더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도 수익 구간이신 분들은 수익 실현을 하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고요. 조정이 온다면 그때 차라리 11만원, 10만원 근처에서 재매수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셀트리온헬스케어 주주님들 기운 내시고 화이팅 하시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후원계좌 카카오뱅크로 후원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후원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더 큰 수익, 더 많은 수익 반드시 나오실 겁니다. 감사합니다.